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사회적 약자를 보호하기 위한 이 3대 예방정책 방법 중에서 오늘은 이 학대 실종 대응을 강화하는 이 경찰의 치안 정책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에 이 학대 예방 또는 근절을 위해서 경찰에서 특별히 노력하고 있는 대상은 크게 이 세 범주, 즉 아동 학대 내지는 실종, 노인 학대 내지는 실종, 그리고 장애인 학대 내지는 실종에 대해서 경찰에서 특별한 치안 대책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동안 아동 학대와 관련돼서는 여러분들도 최근 이슈화됐었던 아주 가슴 아픈 사건까지 포함을 해가지고 결국 각 경찰관서에서 아동학대와 관련되어 있는 경찰관을 지정을 하고 학대 위험이 있는 아동에 대해서 아동보호 전문기관과 함께 공동 관리를 할 수 있는 이러한 이 통합 예방 활동을 현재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아동복지법상으로 이 아동학대 신고가 들어왔었을 경우에 해당 지역의 아동보호 전문기관한테 그 사실을 통보를 하고 여기에 현장 출동을 할 때도 동행 출동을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응급 아동학대 신고 있을 경우에 해당 각 케이스에 따라 가지고 결국은 이를 위해서 경찰뿐만이 아니라 지자체라든가 방금 말씀드린 아동보호기관, 상담소, 보호시설, 의료나 아니면 법률 전문가까지 그 해당 인력풀을 활용을 해가지고 종합적으로 아동학대와 관련되어 있는 재발 방지 그리고 종합적인 보호 대책들을 현재 솔루션 팀을 만들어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러한 신고 건수가 연간 약 한 14,000여 건 이상 신고가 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이 아동 학대와 관련돼서는 사회적 이슈뿐만이 아니라 경찰 내에서도 아주 큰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노인학대와 관련돼서는 가면 갈수록 우리나라의 65세 이상의 노령 인구가 증가하면서 또한 이러한 고령 사회 내에서 노인들이 실제로 자녀로부터 아니면 배우자로부터 제3자로부터 학대를 당하는, 그래서 결국 노인이 자기의 의식주를 함께 생활하고 있는 그 공동체 내에서 또 내지는 노인이 어떤 근로를 하고 있는 시설 내에서, 그 근로를 하고 있는 작업장 내에서 더 나아가서 시설에서 속해 있다 그러면 시설에 있는 종사자에 의해서 이렇게, 즉 노인이 그 본인의 주변 일상생활에서 자신을 보호해줘야지 되고 자신에 대해서 어떤 서비스를 제공해야 되는 이러한 가족이나 시설 종사자나 아니면은 현장 근로자의 그 감독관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에 의해서 피해를 받고 학대를 받다 보니까 결국 이거에 대해 가지고 신고를 할 경우에는 피해 신고에 따라서 자신이 받게 될 불이익에 우려가 된 나머지 굉장히 암수성, 즉 신고하지 않는 암수범죄의 비율이 높은 사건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년 조금씩 증가를 하고 있지만 인구가 가면 갈수록 노령화되고 있는 거에 비춰봤었을 때 이러한 노인범죄와 관련된 신고 건수는 앞으로 더욱더 늘어날 거라고 생각이 되고, 특히 아직까지 신고되지 않는 암수범죄까지 포함을 한다고 그러면은 우리 사회 곳곳에 더 심각하게 한번 바라봐야 될 이러한 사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장애인 학대와 관련돼서도 이미 장애인 복지법과 관련돼서 이 학대 피해를 입은 장애인이 전문기관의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하고 있고요. 또한 최근에 이 발달장애인과 관련돼서 각종 사건 사고들을 사전에 철저하게 인식 개선을 통해서 예방활동을 할 수 있도록 관련돼 있는 관련 기관과 현재 장애인 개발원이라든가 이런 데와 협력을 통해서 관련돼 있는 교육 프로그램이나 아니면은 각종 인식 개선들에 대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에 대한 중요 추진 사항들을 한번 살펴보시면요. 먼저 아동학대에 대해서는 아동학대와 관련되어 있는 각종 사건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 관련된 매뉴얼을 경찰 내에서 제작을 하거나, 또한 앞서 말씀드렸었던 이 아동 보호와 관련되어 있는 복지 전문기관과 함께, 유관기관과 함께 아동학대를 합동 점검할 수 있는 이러한 체제를 구축해 놓고 있습니다. 실제 대부분의 아동학대는 가정 내에서, 일부는 어린이집이라든가 아니면 제3의 장소에서 발생하기도 하지만 거의 대부분 이 가정 내에서 발생을 하다 보니까 실제로는 이 아이의, 이 아동의 이 양육을 책임지고 있는 부모 또는 양부모를 포함한 계모나 계부모에 의해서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가정 내에서 역시 신고가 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바로 주변에 있는 이웃이나 아니면 아이가 다니고 있는 어린이집이나 아니면 학교에 있는 교사나 또 이렇게 병원에 방문했을 경우에 의료기관의 종사자라든가 또 그 근처에서 어떤 이 상업 활동을 하고 있는 근처에 있는 가게 주인이라든가 문방구 주인이라든가 이렇게 이웃의 신고가 가장 중요하고 이웃의 관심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아동학대와 관련돼 가지고서는 현재 이 각종 이 예방과 관련돼 있는 집중 추진기관을 별도로 운영을 해서 유관기관과 합동으로 홍보활동뿐만이 아니라 이 어린이집에 방문을 해가지고 신고 의무 대상자한테 신고 의무에 대한 교육을 강화하기도 하고 있고요. 노인학대와 관련돼서는 노인학대와 관련돼 있는 이 집중 신고기관을 별도로 운영을 하면서 온라인이나 아니면 예방교육을 통해서 중요한 인식 개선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노인학대 집중신고기관에 접수된 사건들을 노인보호 전문기관에 통보를 해서 결국 피해가 심각한 사건인 경우에는 가해자에 대해서 법률적인 조치를 취하고, 또한 가정회복이 필요한 경우에는 보호사건으로 처리를 하는 등 유기적으로 해당 사안에 맞춰서 맞춤형으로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실종 사건에 대해서는 아예 출발점서부터 과거에는 어떤 단순한 가출 사건으로 보는 게 아니라 실종 아동과 관련되어 있는 관련 법률과 규칙에 의해서 이 사건이 발생했었을 경우에 이 수색, 수사 업무를 동시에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현행법상 실종 당시에 18세 미만의 아동 그리고 그 외에 지적, 자폐 또는 정신장애 치매 환자 등등등 현행법상에 하고 있는 다양한 이 피해 대상자들을 바탕으로 봤었을 때 현재 신고 건수가 매년 4만 건 이상의 많은 신고 접수와 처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아동뿐만이 아니라 지적장애인이라든가 치매 환자 등 다양한 대상이 여기에 포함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경찰청에서는 기존에 구축했었던 이 실종 아동과 관련되어 있는 예방 시스템을 좀 더 내실화하기 위해서 관련되어 있는 이 실종 경보 협력기관들을 정비를 하거나 관련되어 있는 실종 예방 지침, 이 코드 아담이라는 것을 이 대상기관의 자체 교육을 실시를 하고 각종 앱을 통해서 사전 등록 등을 홍보하고 있습니다. 현재 실종자 정보 시스템, 즉 프로파일링 시스템, 그리고 안전드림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실종 아동 등, 즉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동뿐만이 아니라 치매 노인을 포함한 이들 실종자들에 대해서 기본적인 데이터베이스를 축적을 해놓고 있는데, 이 데이터베이스를 바탕으로 해서 지문을 사전 등록하게 함으로 해서 혹시 만약에 있을 줄 모르는 실종 사건에 대해 가지고 긴급하게 대응을 하고, 그리고 해당 의심자가 있었을 경우에 바로 이 지문 조회를 통해 가지고 사람을 찾을 수 있도록 현재 이 각종 시스템들을 정비를 하고 있고요. 또한 휴대전화 위치 추적 시스템을 통해서 위치 정보를 확인하고 이를 통해서 이 두 데이터베이스를 합동으로 연결한 종합 포털 서비스로 확대 개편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즉, 이러한 안전드림 홈페이지에서는 과거에 실종자 정보 시스템과 서로 연계가 돼서 각종 신고나 더 나아가서 온라인 상담, 기타 범죄 예방 콘텐츠, 또 이 실종 아동 등에 대해 가지고서는 사전 지문 등록을 했었을 경우에 원하는 해당 이 프로필을 수정하거나 아니면은 뭐 사진 검색이나 각종 이 휴대전화 위치 추적 등을 함께 통합해서 관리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제공해주고 있고요. 최근에는 이러한 안전드림을 이 앱을 통해 가지고서는 편안하게 집에서도 지문을 사전 등록할 수 있는 시스템까지도 만들어서 많은 사람들한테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한편 최근에 이러한 각종 실종 아동 등에 대해 가지고 일제 점검을 하기 위해서 보호시설에 대한 일제 수색이나 아니면은 유전자 정보를 바탕으로 한 유전자 분석 사업 등을 하고 있고요. 현재 지금까지 약 3만여 명이 넘는 유전자 데이터베이스를 구축을 해서 그 결과 실제로 보호시설에 있는 아동에 대한 DNA 검사라든가 등등등을 통해서 현재 약 600여 명에 가까운 실종 아동들을 발견해서 가족한테 인계한 성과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최근에는 이 미성년 자녀에 대한, 즉 이 18세 미만의 아동과 앞서 말씀드렸었던 이 지적, 자폐성, 또 정신장애나 아니면 치매 환자에 대해서 지문, 또 신체적인 특징이나 보호자 연락처 등을 경찰 시스템에 미리 사전에 등록해 놓고 안전드리블 앱을 통해서는 지문 등록이 직접 집에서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도 가능할 수 있도록 함에 따라서 현재 사전 등록된 아동이 전체 대한민국 이 18세 미만 아동의 거의 대부분을 차지할 정도로 450만 명이 넘는 대부분의 많은 아동들이 현재 여기에 등록을 해놓고 있습니다. 결국 이러한 제도를 바탕으로 해서 현재 실종 신고 접수가 2010년대 이후로 지속해서 감소 추세가 있고, 또 설령 실종 신고가 들어온다 하더라도 빠른 시간 내에 수색을 해서 이들을 찾아서 결국은 바로 가정으로 복귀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강화해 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실종 아동 등에 대해서는요, 위치전화 추적 제도도 현재 경찰에서 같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휴대전화 위치 정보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음으로 해서 실제 보호자들이 빨리 실종 아동을 찾기 위해서는 무선전화 기지국 중심으로 해가지고 어느 권역에 아동이 있음을 확인할 수 있고, 그 아동의 동선이라든가 평상시의 관심사, 호기심에 맞춰서 바로 보호자가 그들 지역이나 장소를 특정해가지고 방문해서 아동을 찾을 수 있도록 현재 이 서비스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그 결과 현재까지 약 14,000여 명에 대한 실종 아동들에 대해서 이러한 GPS 위치 추적을 통해서 아동들의 위치를 확인해가지고 집으로 돌려보낼 수 있었습니다. 관련해서는 현재 위치 추적 시스템 자체를 정확하게 실종자 명의의 아동이 있어야지만 할 수 있도록, 즉 사생활 개인정보보호법에 의해 가지고 개인정보를 보호할 수 있도록 시스템에 대한 접근 권한을 명확하게 제한을 하고 있고요. 이러한 이 시스템을 바탕으로 해서 최근에는 실종 경보 시스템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즉, 어떠한 아동 실종 내지는 유괴 사건이 발생했었을 경우에 그냥 경찰 혼자서 단순하게 수색이라든가 아니면은 이 아동의 복귀를 위해 가지고 노력하는 게 아니라 언론이라든가 다양한 대중매체, 다양한 SNS를 통해 가지고 국민 제보를 유도할 수 있는 다양한 협력기관들을 300여 개 이상 확보를 해 놓음으로 해서 각종 방송 매체, 또 각 지자체를 포함한 각각의 공공기관, 기타 인터넷에 있는 포털 사이트나 아니면은 SNS 사이트, 금융기관, 신문사 등 다양한 업체들과 다양한 민간기관들, 또 공익성 성격을 가지고 있는 기관들이 함께 참여를 해서 동시에 이 엠버 경보처럼 각 지역에서 실종 아동들을 동시다발적으로 수색할 수 있는, 그래서 신고를 유도할 수 있는 이러한 체제를 구축해 놓고 있어서 현재까지 이 제도가 만들어진 이후에 약 500여 건의 실종 정보와 관련되어 있는 이 엠버 경보가 있었고, 이를 통해서 400명이 넘는 성과를 거두기도 했습니다. 최근에는 실종 예방 지침에 대한 코드 아담 제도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즉, 다중이용 시설에서 18세 미만의 아동 등이 실종 신고가 됐었을 경우에 이에 대한 안내 방송을 전광판을 통해서 자체 인력을 총동원해서 출입구를 중심으로 해서 그 해당 권역을 벗어날 수 없도록, 그리고 또한 CCTV를 바로 확인을 해서 실종된 아동을 바로 그 현장 내에서 자체적으로 찾을 수 있도록 시스템을 구성해 놓고 있습니다. 즉, 기본적으로 신고가 들어오면은 이 신고에 따라 가지고 경보를 발령을 하고 출입구, CCTV, 그리고 해당 동선에서 이 빈틈이 없이 완벽하게 이 장소를 제공을 해, 이 정보를 공유를 시키고 놓고 있다가 여기에 혹시 만약에 미발견했었을 경우에 관련해서 경찰에 신고를 하고 그 이후에 다음 단계로 경찰에서 실종 아동을 수색하는 단계로 확대하는 이러한 제도가 전국의 약 1,600여 개소 이상에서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대규모, 예를 들어서 뭐 마트라든가 대규모 점포, 백화점, 그 외에 놀이기구 시설이라든가 터미널, 이런 우리가 공공에서 이용을 하고 아이들과 같이 이동을 하는 이러한 장소에서 손쉽게 바로 현장에서 대응할 수 있는 시스템들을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한편 아동 안전망을 구축하기 위해서 이 학교 주변이라든가 통학로, 공원 주변에 아동안전 지킴이 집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 학교 주변이라든가 공원이나 통학로 주변의 문구점이라든가 편의점, 약국에 이 아동안전 지킴이 마크를 부착을 해서 전국에 약 13,000여 개소의 지킴이 집과 여기에 각각의 수호천사를 임명을 해가지고 결국 전담 경찰관이 각 이 연중에 정기적으로 1회 이상 지킴이 집을 방문을 해서 관련돼 있는 이 지원 체계 등을 서로 교육을 하고 정보를 주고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안전지킴이 마크를 통해 가지고 편의점, 약국, 문구점, 상가, 아동이 많이 방문하는 곳, 그리고 여기에 직접 이 주변을 돌아다니고 있는 예를 들어서 뭐 야쿠르트라든가 뭐 음료를 파는, 음료를 배달을 하는, 또 그 외에 집배원이나 모범 운전사나 뭐 태권도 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관계자나 이러한 사람들 대상으로 해서 아동안전 지킴이와 이 수호천사 제도를 운영을 하고 있고, 이러한 프로그램을 바탕으로 해서 어린이 대상 프로그램, 예를 들어서 어린이 대상 애니메이션이라든가 뭐 이 카카오 스토리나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아동 안전 지킴이가 주변에서 실종 아동을 지켜주고 아동학대와 관련돼서 각종 서비스를 제공해 줄 수 있다는 점을 강조를 해주고 있습니다. 한편 이들 지역에 대해서 실제 현장에서 꾸준히 봉사활동을 하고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고 있는 사람들 대상으로 해서 현장 간담회나 아니면 우수 운영자에 대해서 이 감사패를 전달하기도 하고, 관련돼 가지고서는 각각의 이 해당 생업에 고려를 해가지고 온라인 교육 시스템을 통해서 평상시에도 항상 관련돼 있는 교육 자료나 아니면은 우수 사례 등 또 다양한 이벤트들을 해당 대상자들한테 서비스를 해주고 있습니다. 한편 이 안전지킴이는 실제 이 안전지킴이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수시로 점검 체계와 수시로 경찰이 방문을 하고 서로 정보 교류를 하는 이러한 연계 시스템들을 강화를 시키고 있고, 그 결과 성추행범을 포함한 약 범인 500여 명을 검거를 하고 약 12,000여 명의 아동을 보호를 했었던 성과를 이루기도 했습니다. 결국 이러한 아동안전지킴이 활동이 우리 일상생활 주변에서 끊임없이 아동이나 아니면 실종 대상이 우려가 있는 사회적 약자를 대상으로 해서 항상 끊임없이 서비스를 해줄 수 있다는 점을 강조를 하고 있고요. 이거를 바탕으로 해서 현재는 민생치안과 관련돼서 단순하게 아동이나 실종 대상자뿐만이 아니라 뭐 여성 안심 구역이라든가 뭐 청소년 대상, 뭐 노인 대상에서 다양한 대상으로 점점 그 대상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결국 이러한 아동 지킴이 활동이 점점 확대가 돼 나가서 이제는 단순하게 뭐 이 범인 검거라든가 아니면 피해자 보호 수준에서만 그치는 게 아니라 이제 실종 예방을 위한 실제적인 이 성공 사례, 그리고 학교 폭력을 예방하기 위한 실제적인 우수 사례, 각종 안전활동과 관련돼 있는 긴급 구조 활동에 대한 안전 사례들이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보호가 되고 있기 때문에 결국 이러한 안전지킴이 활동이 단순하게 아동에게뿐만이 아니라 그 이웃에 있는 뭐 학부모라든가 교사라든가 인근 지역의 상인들에까지 점점 인식을 확대해 나가서 우리 사회 자체가 안전해질 수 있도록, 우리가 살고 있는 지역 자체가 어떠한 사회 안전망으로서 보호받을 수 있도록 경찰이 관련 제도와 서비스들을 끊임없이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이 같이 살펴봤었던 이 각종 사회적 약자에 대한 보호정책 중에서 실종 또는 이 학대와 관련되어 있는 각종 경찰의 주요 정책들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주로 사회적 약자의 대표적인 아동이나 또 노인, 기타 장애인들이 가능하면은 우리 안전망 내에서 보호받을 수 있도록, 그리고 혹시 만약에 사건이나 또 실종 사건이 일어난다 하더라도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이 긴급 대응 시스템들을 사회에 있는 곳곳의 기관들과 아동안전지킴을 포함해서 곳곳의 기관들과 서로 유기적으로 결합해서 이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는 점을 종합해 봤었을 때, 실제 여러분들이 나중에 현장에서 근무를 할 때에도 이 단순하게 경찰에 있는 이 법 집행력 하나만 가지고서 사건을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바로 그 이웃에 있는 공동체, 그 주변에 있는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이웃이 바로 우리 주변의 사회적 약자를 보호할 수 있다라는 점을 경찰 스스로가 자각할 수 있는 그러한 대표적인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학대와 그리고 실종 예방과 관련돼서 경찰의 사회적 약자 프로그램 같이 한번 살펴보셨습니다. 자, 오늘 수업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